자동차 유리는 사고가 났을 때 승객들이 밖으로 튀어나가지 않도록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. 그런데 뜻밖의 많은 차들의 유리가 쉽게 떨어져 나갔습니다. 차량용이 아닌 건축용 접착제로 유리를 붙이기 때문인데 고작 만 원 남짓한 돈을 아끼기 위해서라고 합니다. 최우원 기자입니다.
미국에서 실시된 사고 실험 영상입니다. 차량이 옆으로 전복되면서 앞유리가 맥없이 떨어집니다. 차량 속 인형들도 밖으로 마구 튕겨져 나갑니다.
차량 밖으로 탑승자가 이탈하게 되면 일단 뭐 도로로 떨어져 나가면서 그 충격에, 어, 충격을 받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차량과의 이차적인 접촉이 있을 수 있, 있습니다.
신차의 자동차 유리는 자동차 전용 접착제로 견고하게 부착됩니다. 문제는 수리나 사고로 유리를 갈아 끼울 때 발생합니다. 한 자동차 유리업체를 찾아가 봤습니다. 자동차 전용이 아닌 건축용 실리콘 접착제가 쌓여 있습니다.
실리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도금이어서 써요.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는 거의 다 쓴다고 봐야죠.
승용차 두 대에 각각 자동차 전용과 건축용 접착제를 사용해 유리를 붙였습니다. 겉으론 두 제품을 전혀 구별할 수 없습니다. 세 시간 뒤 자동차 유리를 떼봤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오! 어이구, 어이구. 이거 뭐 바로 떨어지네? 단단하게 굳은 순정 접착제 유리와는 큰 차이를 보입니다. 이렇게 건축용 접착제를 쓰면 에어백의 효과도 감소됩니다. 앞유리가 떨어지면서 승객머리가 대시보드에 그대로 부딪힙니다. 이런 점에도 불구하고 자동차 유리업체들이 건축용 접착제를 쓰는 이유는 가격 때문입니다.
순정품의 단가는 만 오천 원입니다. 그리고 건축용 실리콘의 단가는 이천오백 원입니다. 그래서 소매점에서 월 사용량을 측정해 봤을 경우에 약 백만 원 정도의 소득을 더 벌 수 있습니다.
전국의 자동차 유리 수리업체는 약 팔백여 곳. 저가 경쟁 속에 칠십, 팔십 퍼센트의 업체가 부실 접착제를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 관계당국의 신속한 실태 파악이 필요합니다. 에스비에스 최우원입니다.